아까우니까. 자, 박씨전으로 들어갑시다. 십구 페이지 박씨전 들어가요. 자, 하겠습니다. 앞에 볼까요? 박씨전을 한 번 읽은 게 아니고 나는 진짜 좋아해. 어, 난 내가 봤을 때 우리나라까지는 좀 에바고 대구 전체에서는 내가 박씨전 제일 많이 읽었지 싶어. 너무 좋아해서 오타쿠, 나 약간 오타쿠 기질이 있어가지고 나는 오타쿠 기질이 있어. 선생님은 좋아하는 거 계속 먹고 좋아하는 거 계속 사고 똑같은 거 막 되게 좋아하고 이렇거든. 좋아하는 소설책이 한 개 있으면 다를 때까지 그것만 봐. 영화도 뭐 극한 직업 이런 거는 한 열 몇 번 봤을걸. 어, 작품성이 좋더라고. 그런 것들. 뭐 아니면은 이런 거 있잖아. 왜. 아무튼 나는 그 작품성을 위주로 나 보는 편이야. 그래서 내 안에 그놈 이런 것들. 청년경찰 이런 거. 내 스타일. 작품성 위주로 나는 좋아한다. 이런 것들. 어, 어, 주로 그런 것들을 많이 좋아하는. 진, 진, 진짜로. 어, 나는 뭐 일단 그리고 어, 믿고 보는 그 배우들 뭐 마동석 이런 거 있지. 미친다. 너무 좋아한다. 그런 거. 작품성 위주로. 자, 박씨전 진짜 좋아한다. 사실 내가 어릴 때 이씨 남자랑 결혼하고 싶었어. 무조건. 그래서 아들 두 아들의 이름도 이미 지었어. 진짜로. 네? 뭐 어렸을 때 뭐 교환일기나 일기장에 보면은 나는 꼭 이씨랑 결혼할 거야. 그러니까 하, 난 권력 있고 이씨도 이명박밖에 없지. 그래 보면. 근데 어쨌든 그래서 아들 두 명 놓고 싶었고 그 아들이 희기, 희인이. 미쳤다냐? 그런데 황씨랑 결혼을 하고 딸 둘을 낳았어. 아무튼 슬픈 이야기이긴 합니다. 자, 옛날에 명나라에 어 아기가 안 생겨가지고 이득춘이가, 알고 있죠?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고 나중에 혹시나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아기가 안 생길 때 무조건 어떻게 하면 되죠? 산에 들어가가지고 빌면 되죠. 아, 명나라가 아니고 참 명나라 시기에 조선에 산에 들어가서 빌었어요. 금강산에 들어가서 막 존나 빌었어요. 이럴 때 박처사, 산에서 도, 도술 같은 거 하면서 이런 박처사를 이득춘이라는 굉장히 높은 이득춘, 상공 이득춘 이걸 만났는데 판서야 그때도 만나서 어, 박처사라는 도사가 아이고 이 곧 아기가 생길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제가요? 저희가 아들이 안 생겨서 죽겠습니다. 이제 곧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그렇게만 된다면 원이 없습니다. 만약에 제가 아들, 이쪽 딸이 있어. 저도 딸이 있습니다. 음, 저도 딸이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아들을 놓으면 그쪽 따님과 좋은 관계를 맺어서 정혼을 할 수 있을까요? 저야 좋지요. 했는데 그 달부터 이 구린 벨소리.
설마 학부모 오신 건 아니겠지? 자, 그래서 임신을 한 거야. 이득춘이 아줌마가, 엄마가, 엄마가 아니지, 엄마가 아니지. 부인이, 김씨가. 그 이제, 어, 이렇게 임신했어. 엄마 아들을 낳았는데 존나 진짜 대박인 애가 나왔어. 이시백 존나 똑똑해. 막 태어나자마자 시간을 보고서 어, 몇 분 남았지? 막 미분해가지고 막 대답하고 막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진짜 똑똑한 애를 만났는데 졸라 똑똑해. 그러니까 이제 아, 나이가 됐다. 야가 십 대 중반쯤이 됐어. 자, 시백아, 니도 이제 슬슬 결혼할 때가 되었지. 아빠 너무 좋아요. 소개팅인가요? 아니다. 닌 이미 결혼할 여자가 있다. 누군가요? 금강산으로 가자. 갔습니다. 금강산으로 이시백이 데리고 아들이 이득춘이가 이제 시백이 데리고 갔거든요. 갔는데 동자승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물어봤어. 어, 혹시 여기에 박처산네 집이 어딘가요? 물어보니까 저 짝으로 가요. 이렇게 됐어. 갔는데 한 바퀴 돌았거든. 똑같은 자리야. 뭐야? 또 돌았어. 똑같은 자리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때 도수를 쓴 거야. 쉽게는 못 오게 하려고. 이러다가 바, 다시 동자승을 만났어. 야, 장난치지 말고 빨리 얘기해라. 그래서 어쨌든 찾아갔습니다. 힘들게 찾아갔습니다. <gasps> 박처사를 만났어요. 도사, 이미 도사라는 게 느낌이 오지. 근데 딸내미가 있대. 있어서 아이고 그때 우리 약속한 거 알고 계시지요? 어, 그 당신의 따님과 나이는 조금 더 있지만 따님과 제 아들이랑 결혼하시지요. 좋습니다. 그러면 몇 월 며칠 날 제가 제 딸 데리고 가겠습니다. 잔칫날이 됐어요, 얘들아. 파리 결혼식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십애기가 드디어 나도 결혼이라는 걸 하는구나. 막 존나 기다리고 있었어. 어떻게 생겼을까? 한송이 닮았을까? 아, 또 김태희 어디 갔노? 김태희 닮았을까? 전지현 닮았을까? 막 고민을 막 하고 있어서 막 두근두근두근두근 하고 있었습니다. 두근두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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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는데 내렸는데 여자가 내려서 이제 결혼하러 박씨가 막 내렸습니다. 자, 오 대박. 어, 일단 얼굴 색깔은 오성고등학교고요. 그 다음에 코는 주먹 코고 이만하고 코가, 그 다음에 오돌토돌한 종기 같은 게 이렇게 이렇게 나 있고, 실제 박씨전에 근데 다 너무 익어서 주르르 이렇게 고름주머니 같은 게 막 달려 있어요. 여잔데 너무 흉해. 거의 그냥 병신처럼 생겼어. 토할 것 같아. 근데 어떡하겠습니까? 아버지가 결혼을 시켰으니까 결혼했어. 첫날 밤에 도저히 못 가겠어. 방에 못 가겠어. 아, 나 더러워서 못 가겠다. 저 오크한테 못 가겠다 하면서 하고 시어머니도 박대를 하는 거야. 뭐 저런 게 있냐고. 너무 싫다고 내 아들한테 너무 싫다고 하면서. 근데 아, 시아버지만 외모를 보고 하는 게 아니다 하면서 이래가지고 며느리가 울면서 아버님 저 그냥 저 혼자 저 별당에 화를 피하는, 하필이면 왜 화야? 왜 화를 피하는 정자야? 그냥 묻지 마시고 지어주세요. 이래서 피화당이라는 화, 화가 보통 난리지. 난리, 전쟁, 화를 피하는 정자 같은 걸 지어서 거기서 혼자 살아요.
박씨가 했던 여러 가지 업적들. 자, 하루는 꿈을 좋은 걸 꿨는 거예요. 근데 꿈을 딱 꿨는데 신선이 연적이라고 물통 같은 거 글 쓸 때 먹을 갈아서 이걸 주고 갔어. 야, 우리 남, 우리 남편이 오늘 시험을 치러 간 날이야. 과거 시험을. 요걸로 쓰면 잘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자, 박씨한테는 시녀가 개화라는 시녀가 있어. 개화야, 음, 아, 이리 부르면 안 됩니다. 하녀라고. 개화야, 가가지고 남편 좀 모시고 오너라. 아, 예? 아, 예. 아씨가 보낸다고 그러면 존나 때리시는데 정말 중요한 말이 있으니까 빨리 오라고 하거라. 그래서 저기 도, 도련님, 얼팍 꺼져 씨. 니 보니까 존나 막 못생긴 그 생각났다 하면서 가지고 아, 예, 맞았어요. 빨리 가서 한 번 더 얘기하거라. 드릴 게 있으니까. 드릴 게 있다니까 이거 팍 또 때려. 개화를 막 때려. 그래가지고 어쨌든 박씨가 사연을 얘기해. 내가 꿈꿔가지고 좋은 게 있다. 그래서 이제 오는 거야. 와가지고 연적 받아갔어. 시험을 쳐. 글이 막 나와. 막 난리가 났어. 글이 막 써서 막 논술 정답이 해가지고 일 등 했어. 일 등. 그거 외에도 진짜 많아. 어느 성의 앞에 가면은 삐쩍 마른 말이 있을 텐데 그 말 사와라. 하인한테 시켜. 그 말을 삼백만 원에 사오거든. 근데 그 말한테 참깨를 쑤어가지고 먹여. 얘가. 근데 그 말이 하, 갈수록 존나 멋있게 크는 거야. 막 거기가 머스탱 막 쫙 이렇게 말이 막 정말 멋있게 컸어. 이때 자, 이 말을 어느 어느 몇 시에 어디 가가지고 팔아라. 이때 하필이면 중국에서 명나라에서 사신이 돌아다니다가 조선에 좋은 말이 많다는 얘기를 듣고서 지나가다가 그 말을 본 거야. 천하의 명마인 거야. 그래서 삼억으로 사갔어. 삼백만 원짜리를. 그러니까 그걸 보고 아, 시아버지가 역시 우리 며느리는 똑똑하구나. 시어머니가 까고 있네 하면서 저렇게 못생겨가지고 이러고 이십애기도 지랄한다 하면서 저게 얼굴이 막 이러고 있었어요. 이럴 때 삼 년이 지났습니다. 친정에 한번 가보고 싶겠죠. 아버님 얼굴 막 그지 같아요. 아버님 어? 뭐 안경이라도 빌려가지고 아버님 저 친정에 잠깐 다녀올 수 있을까요? 그래서 야, 여자가 어떻게 금강산에 혼자 갔다 오뇨? 허락만 해주시면 지 혼자 갔다 올 수 있어요. 그래, 내가 하인을 붙여줄 테니까 아, 혼자요 가요. 그래서 어떤 날이 됐어. 다녀올게요. 예? 이래가지고 구름 타고, 담배 구름 얘기하는 게 진짜 구름이에요. 휙! 휙 타가지고 휙! 아빠 아빠 어이구 우리 못생긴 딸 일로 와봐라 하면서 해가지고 지냈어. 아빠 나 개무시 당하고 있어. 시엄마랑 남편 새끼한테. 아이고 내가 조만간 지길 테니까 기다려라. 해서 몇 달 며칠 날 간다고 하고, 자 이제 너희 집으로 가라. 아빠 더 있고 싶어. 가라 가라. 자, 아버님 저 왔습니다. 어이구 그래 잘 갔다 왔니? 아버님 근데요 몇 달 며칠 날 저희 친정아버지가 놀러 온대요. 그래? 야 좋아 좋아, 내가 마술 만들어 놓고 기다려야 되겠다. 몇 월 며칠 하! 하! 아!
<laughs> 아이고, 사돈 좋았습니다. 역시 처사답게 학을 타고 오시는구만요. 자, 우리 소리 나가십시다. 자, 휴, 휴, 다 마셨어. 그 다음에 저는 제 딸 좀 보고 내일 새벽에 올라가겠습니다. 그렇게 빨리요? 예. 박씨야, 아, 아버지 고생 많았다. 이제 너가 하늘에서 지었던 죄가 다 끝났다. 자, 바뀌자. 자, 바뀌자. 뷰티풀. 오, 렌민. 팍. 아버님, 아버지. 자, 저기 네 예전 껍데기 있지? 필러 넣기 전에 그 껍데기. 그래서 여 성형하기 전에 저 껍데기를 잘 보관하고 있으라. 너희 식구들이 믿지 않을 테니. 자, 아침에 아버님 문안 드립니다. 어? 이십백. 띠용용용용. 누, 누구세요? 김태희십니까? 한소인가요? 누구세요? 네가 무시했던 박씨입니다. 허, 어떻게 믿어요? 그 얼굴이, 그 면상이. 껍데기. 이거 보세요. 벗겨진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이거 막, 막 장장이 필링 같은 걸 해가지고, 와, 여보 빨리 밥 먹고 방에 갑시다. 이래서 희기랑 희임이를 낳아요. 네, 아들 둘 낳아요, 바로. 뭐 그런지 잘 모르겠지만, 자, 사랑받고 이제 막 그래 됩니다. 이렇게 이십액이는 관직이 이렇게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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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자, 이때 명나라에서, 청나라에서 어, 쳐들어오는 이제 그 우리 병자호란이 시작이 돼요. 그때 이 시기가 그때 시기야. 요때가 병자호란 같은 게 시작이 됩니다. 오랑캐가 쫙 용골대 실존인물입니다. 용골대라는 청나라의 실존인물이야. 자, 야가 그때 몇 명이더라? 뭐 한 뭐 오백만인가 뭐 되게 많이 몰고 내려옵니다. 병자호란이 세상에서 제일 잔인했던 전쟁인 거 알고 있지? 임진왜란이랑은 차원이 달라. 임진왜란은 올라가면서 정복하러 온 거잖아. 병자호란은 왜 내려온 건지 알지? 목적 자체가 짓밟으려고 온 거야. 이거는 뭐 정복하려고 온 게 아니야. 어차피 중국은 우리를 정복하고 있었는데 왜 내려오냐면 이거지. 청나라 입장에서 다 죽어가는 명나라 편을 드는 조선 새끼들 벌 줄게. 이렇게 오는 거야. 그래서 항복하면은 자기들 포로로 데리고 가는 정도의 전쟁이 아니고 병자호란은 내려오면서 항복 전에 코 자르고 항복하려고 팔 자르고 졸라 잔인했던 전쟁이야, 병자호란이. 그러니까 이 우리 백성들한테 마음속에 있는 수치심과 공포가 엄청나게 극, 극했었거든. 근데 우리 알지? 삼전도의 굴욕. 어, 남한산성 바로 수복돼가지고 막 빌고 막 뭐, 뭐 머리 찢고 막 이지랄 했었지, 인조가. 자, 어쨌든 역사는 그렇지만 이 소설 속에서 내용은 용골대가 어마어마한 애들을 데리고 오기 전에 왕후가 용골대 장군을 불러. 용골대 장군, 중국말입니다. 그래서 어, 왕후, 술, 이열산수 우요 말씀하십시오. 그러니까 용골대가 이제 왕후가 조선에 가면은 절대로 이시백의 집에는 가지 마라. 거기에 어마어마한 능력 있는 여자가 있으니까 거기 가면 너가 좆된다. 그러니까 <laughs> 속으로 용골대가 어디 아녀자가 아무리 왕후마마라도 일단은 겉으로는 술 알겠습니다. 이럴서서 우리 오지 마, 지오바 이렇게 해가지고 해서 어 알겠습니다. 제가 유의하겠습니다. 또 왔어요. 와가지고 두 개로 나뉘어서 용골대는 형입니다. 용골대는 남한산 저기 그 한양으로 싹 하고 용홀대라고 해서 용울대 용홀대거든. 동생이거든. 실존 인물 아니에요. 얘는 죽어도 상관없는 인물이에요. 가짜 인물이니까 얘가 이쪽으로 내려가면서 가지 말라고 했던 이시백 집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가지 말라 했거든. 음. 해서 도착했다. 이제 일단은 왕은 바로 항복했습니다. 항복 문서 받고 큰아들 소현세자, 둘째 아들 봉림대군, 왕후 마마까지 다 데리고 오십만 명의 포로를 데리고 가고 있습니다. 실제 오십만 명 포로 데리고 갑니다. 막 가고 있는데 이제 동생은 용울 때는 박씨 집에 갔어. 야, 여기야. 그 왕후년이 여기 가지 말라고 했는데 야, 뭐 별거 아니네 뭐. 어? 뭐야 이거. 오, 이거 정자 단계 있네. 피화정. 들어가자. 다 죽이자. 자, 어이 우리 청나라 군사들 들어가서 여자 네 거야. 마음대로 집 밟아. 들어가자. 잠시만요. 왜 그래 법사. 이게 좀 이상한데요. 여기 들어가면 왠지 음식물 분쇄기처럼 다 뒤질 것 같은 느낌이랄까? 안 돼요. 이거 뭐 이상해요. 나무 배치 보세요. 나무 배치가 느낌이 안 좋아요. 이렇게 배치가 이렇게 왠지 뭔가 안 좋아요. 들어가지 마요. 어때 한낱 법사 따위가 장군이 하는 일을. 필요 없어. 빙 들어갑니다. 피화정 집 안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별로 일이 없습니다. 들어갔어. 이때 계화가 하녀지요. 누구야? 누가 왔어요? 야, 아이고 이쁘네. 이리 온나. 내가 네 사랑해줄게. 일로 온나. 항복하고 다 치기로 왔으니까 니는 특별하게 이쁘니까 내가 봐줄게. 음, 알겠어요. 우리 용울 때 한 개네 두 개로 만들어 드릴게요. 댕공. 뭐 박씨가 계화야 어떻게 됐느냐. 헤드를 커팅했습니다. 음, 알겠다. 박스에 넣어가지고 로켓 배송으로 보내도록 해라. 자, 와우 로켓으로 보냈습니다. 와, 이거 내 동생이 뭐야 이거? 쿠팡으로 뭘 보냈네? 이거 뭐야? 어이구 큰데? 이야, 재물을 많이 빼앗았나 보다. 열어보자. 동생아! 목이 없어요. 목이 없고 뭐 요거 요까지만 있어요. 이거 장례를 치러야 되는데 목이 없잖아요. 가, 죽여본다 하면서 야 가자. 그쪽으로 가자. 박씨 집으로 가자. 갔습니다. 막 대군들을 데리고 갔습니다. 아, 여기야. 여기 자 보자. 대문 있고 저기 뭐야? 어, 나무가 뭐 장대가 한 개겠네. 어, 동생!
목을 걸어놨어. 와, 존나 야마돈다 하면서 죽여본다 하면서 저 여자 박씨고 가만둬 하면서 들어가자! 잠깐만요. 왜 그래? 여기 좀 이상합니다. 여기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왕후마마도 그러셨잖아요. 웃기시네. 지금 동생 목이 저렇게 댕강댕강 데코레이션 돼 있는데 너 같은 가만히 나 하면서 들어가자 하면 들어갔어. 또 개화가 하늘에서 붕 떠가지고 왔어요. 어, 그래. 무슨 일로 왔어요? 뒤지고 싶지 않으시면 꺼지삼. 빠이 짜이젠. 내려오나. 다 죽여라. 화살 쏴라. 벙벙벙벙벙벙 화살 허공에 갑자기 불벼락이 막 내려오고 나무에 나뭇잎들이 신장들이 되어서, 그러니까 하늘의 귀신 장군들이 되어서 그 다 짓밟고 존나 자세하게 묘사돼 있어. 백성들이 이거 읽으면서 어땠겠어? 미쳤겠지. 카타르시스를 느꼈겠지. 어, 터진다. 중국 놈들 순대 막 마라탕 어 죽이는다 하면서 너무 좋았을 거 아니에요? 정말 자세하게 짓밟아요. 어, 하고 다 죽어, 다 죽어. 자, 그러다가 개화가 후 하늘에 떠가지고 너도 뒤지고 싶어 막 이래. 그 용골대가 막 무서워가지고 부들부들 떨거든요. 자, 그리고 우리 박씨까지 나올 것도 없어. 우리 아씨가 왜 나와? 니는 어차피 내 손에 뒤져. 알겠어. 그래도 끝까지 개겨요. 자, 두 번째 공격해라. 박씨가 나와. 아, 너야? 너가 왔어? 아, 심심해서 나와봤는데 안 되겠다. 음. 우르릉 꽝꽝꽝 막 피카 피카 전기 막 난리 났어요. 다 뒤져, 다 뒤져. 어, 막 땅이 꺼지고, 그죠? 야가 뭐 오줌을 줄줄 싸는 거 쫄아가지고 대장군 용골대가 그 무시무시한 애가 무릎 꿇고 한 번만 살려주세요. 음, 알겠어. 봐줄게. 보자. 하늘의 운명이 너를 죽이지는 말라고 하시네. 사실이 그렇잖아. 안 죽었잖아. 그죠? 자, 몇 명 죽이고 일단 너거 중에서 사분의 삼은 죽일 거야. 죽여버려요. 죽이고 난 다음에 자, 어, 우리 왕자님 두 분이랑 왕후마마를 데리고 가시네. 왕후마마 다시 돌려줘. 안 된다. 내가 너희 왕한테 뺏어온 거다. 죽고 싶어요. 준다. 왕후마마는 가져가라. 실제 원래 왕후마마는 안 들고 갔어요. 원래 소설에서 그렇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그런데 왕자 두 분은 잠깐 다녀오시는 게 하늘의 운에 맞네. 왕자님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곧 오실 수 있어요. 걱정 마시고 잠깐 중국 가서 쉬었다 오세요. 자, 이렇게 하고, 자, 오케이. 지금 가는 게 좋을 거야. 나 너거 죽여버리고 싶으니까. 어, 알겠어. 그, 그런데 저 햇뜨 좀 주면 안 되겠어? 저기 대롱대롱 걸려있는데 동생의 햇뜨 말이야. 음, 저 햇뜨는 걸어놨다가 말리면 거기를 안을 파가지고 거기다가 비빔밥 해 먹을 거야. 존나 무섭게 얘기한다. 실제로. 우리 백성들이 얼마나 많이 죽었는데 그래. 그래서 그거 파가지고 동그랗게 해가지고 거기다가 허, 각종 나물을 이렇게 이렇게 넣고 뇽뇽뇽뇽 맛있겠다. <laughs> 너도 그러, 아, 갈게. 아, 근데 가면서 어쩌어쩌 내비게이션 찍고 가다가 어디 들러가지고 우리 임경업 장군에게 안부 하나 얘기하고 가.
가다가 임경업 장군 만난다. 임경업이가 오케이 오랑캐 오랑캐 환영하다 です 온나 온나 해가지고 임경업이 더 절반 다 죽여본다. 죽이고 자, 아, 이거 개 발린다 완전히. 자, 그리고 마지막에 용골대까지 죽이려고 자 자르자 팍 잠깐 박씨 편지야. 박씨가 편지를 하나 써줬어. 이거 임경업 갖다 주라고 그랬거든. 뭐? 이시백 좌의정 여, 좌의정 맞지? 좌의정 이시 아, 우의정인가? 뭐 모르겠다. 가의 편지, 부인의 편지? 응. 경업이 오빠 가 죽이지 마요. 걔가 하늘에서 아직 죽이지 말라고 하는 팔자요. 걔 죽이면 별로 안 좋으니까 일단은 살리서 보내고 진짜 몇 명 죽이고 싶으면 근처에 있는 새끼들 다 죽여요. 하, 샹 진짜. 야, 어쨌든 니는 살았다. 대신에 난 너가 주변 애들은 못 보내. 죄 없는 병사들 다 죽이뿐다. 왜? 우리도 죽었잖아 그렇게. 임경업이가 싹 다 죽여서 돌아가는 애들이 몇백 명도 안 돼. 수백만 명이 왔는데. 그래서 애들이 줄행랑을 쳐. 자, 다시 도성은 평화를 되찾았고 이시백은 이걸 해결했잖아. 공로로 이시백의 아내 박씨는 충렬 부인의 자기를 받게 되고 그러면서 아들과 잘 지내는 이야기가 바로 박씨전이에요. 나머지 마무리 정리는 다음 주에 할게요. 아, 다음 주에. 박씨전 재밌지? 나중에 그것도 해야 돼. 아직 정리할 것 좀 있어가지고 다음 주에 좀 이거 좀 잘 항상 들고 다녀. 다음 주에도 줄 테니까. 자, 이거 우리 문학 분석지 꼭 들고 다니셔야 됩니다. 고생 많으셨고. 자, 다음 주에도 우리 즐